자, 이런 문제는 말이 길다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10대, 20대에게 선호도가 높은 제품을 뭐 P. 그럼 판매량, 여기 나와 있는 조건들을 다 만들어. 판매량이 많다라는 건 Q. 그 다음에 가격이 싼 제품이면 뭐 R. 판매량이 많다라는 건 뭐였어? Q였지. 그 다음에 기능이 많은 제품이라는 건 S. 1, 20대에게 선호도가 높다라는 건 뭐였니? P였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한테 주는 힌트가 뭐야? P이면 Q이다. 그 다음에 R이면 Q이다. S이면 P이다. 연결고리들을 좀 찾아보면 되겠지? 자, 그럼 뭐가 돼? S이면 P이고 Q이다. 그럼 R은 어디서 가 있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볼 건데, 기능이 많은 제품 뭐였어? R이면 가격이 싸지 않다. 기능이 어디지? S. S면 not R이다. 되냐라는 거야. 뭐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가격이 싸지 않은 제품. 가격이 싼 제품이 R이면 not R. 판매량이 많다가 Q니까 많지 않다면 not Q인데 Q이면 R이다. 이건 맞냐? Q이면 R이다. 이거 틀린 말이지. 판매량이 많지 않은 제품 not Q면 기능이 많지 않다. not S. 자, S이면 Q이다. 맞아. S면 Q이다. 맞는 말이지. 그 다음 10대, 20대에게 선호도가 높은 P이면 그 다음에 기능이 많다. S다. P이면 S다. P이면 S, S, P이면 S이면 P다인 거지? 이거 아니고. 그러면 선호도가 높은 제품은 P이면 가격이 싸지 않다. Not R이다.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